R인 원궤도를 따라 일정한 속력, 등속으로 원운동하는 인공위성이래요. 인공위성이 한 바퀴 도는 동안 인공위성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다르지 않죠. 왜? 인공위성의 질량 동일하고 거리도 같고 중력 가속도는 거리가 일정하면은 일정하게 작용을 하니까 mg 값은 어떻게 될 거예요? 일정할 거란 말이에요. 인공위성에 작용하는 힘의 방향은, 자, 이게 주의해야 되는 게 원에, 그러니까 지구 중심으로 작용한다라고 하는 공통점은 있지만 중심으로 향하는 방향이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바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힘의 방향이 일정하다는 틀린 거고, 인공위성에 만약에 원 궤도 반지름이 현재보다 더 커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인공위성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어떻게 돼요? 작아져요. 이거 선생님이 그때 유도를 해줬잖아요. 중력 가속도는 어떻게 구한다? 만유인력 상수에다가 행성으로부터의 중심 사이의 거리의 제곱의 반비례, 그다음에 행성의 질량의 비례 하게 되니까 지구 질량은 일정한데 지구 중심으로부터의 거리가 멀어지면 어떻게 돼요? 중심으로부터의 거리가 멀어지면 중력 가속도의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 작아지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력의 크기도 어떻게 된다? 따라서 작아지게 되겠지요.